자, 8번 출구 한번 가볼게요. 아, 무서우려나 이거? 소리 안 지르고 깨면 5,000원 하겠습니다. 아니, 그래픽이 상당히 현실적인데? 아, 원래 이러나요? 원래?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앞으로 가라는 건가요? 이렇게 이상하지 않으면 그냥? 와, 아니 그래픽이 상당히 현실적이야 지금. 여기 진짜 지하철인 것 같아. CCTV도 달려있네. 아니 아저씨도 지금 같이 갇힌 건가요? 저랑 같이? 아저씨도 지금 8번 출구 출구를 찾고 있는 거야? 당신도 지금 출구를 찾고 있어? 어디 가시는 건데요? 말을 해보세요. 제가 지금 야, 아저씨 한번 따라가 볼까요? 아저씨 한번 뒤따라가 볼게요. 어디 가시나요? 어? 뭐 하세요? 이분 왜 갑자기 멈춰버렸죠? 난 간다? 뭐야 이거? 뭔 상황이야? <laughs> 뭐예요 이게? 다시 가볼까요? 아저씨 그럼 또 이제 저쪽에서 걸어오시나요? 와! 아니 멈춰있다가 왜 이제야 오는겨? 당신 뭐 하는데? 정체가 뭐야? 대머리 아저씨 이거. 잠시만요. 뭔가 이상... 저 아저씨 귀신 들렸나요 지금? 왜 이러죠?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드디어. 뭐가 드디어예요? 뭐야? 어? 아니 뭐야? 아, 뭐 어떻게 된 거지? 이해 못 하신 건가? 아니 뭐야 지금? 응? 일단 계속 가야 돼? 어? 숫자가 2로 바뀌었어 님들. 아까 0이었는데요. 아까 분명히 숫자 0 아니었나요 여기? 계속 가. 그러면 단서가 나올 거야. 알겠어. 스스로 알기를 원하는 중이라고요? 아저씨도 갇힌 것 같은데? 내 말이. 저 사람도 지금 갇혀가지고 길 찾고 있는 거 아니야? 3이다 3. 지금 2에서 3으로 바뀌었어요 숫자가 또. 아, 1에서 8번 출구를 찾는 거야 지금? 여기서? 3이야 3 지금. 아니 아저씨 이쪽이 아니에요. 거기로 가지 마세요. 이쪽이라고요. 바보 같은 사람 저거. 난 몰라? 난 간다? 난 갈 거야 그냥. 어? 아 다시 0이야. 어? 바보 같은 사람 저거. 이제 슬슬 감 잡아야 된다고요? <laughs> 어? 0이야 또. 뭐요? 아니 뭘 보시는 건데요? 저도 좀 봅시다.
하, 답답해서 내가 소리 질렀네 18.
<laughs> 아저씨도 열받았다고요 지금? 아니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뭐야. 아, 답답하다고요? 자, 혼자만 모른다고요? 아, 진짜로? 님들은 다 알겠어요? 저도 모르겠네요. 아, 저도 진심 모르겠는데요, 진짜? 아니, 진심 모르겠는데요? 아저씨 걸음걸이를 봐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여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 아나, 왜 0인지 아시나요? 이게 제가 지금 잘못하고 있으니까 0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라는 거야. 뒤로 가자, 그러면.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코난이 축구공 날리고 싶어진다고? <laughs> 잠깐만. 아, 모르겠어. 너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말해봐, 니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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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못 가. 너도 못 가. 아우, 진짜 지만 빠져나가려고 지금. 관찰을 잘해라, 관찰을. 절대 이상한 현상을 놓쳐서는 안 돼. 이상하면 뒤로 가. 완벽해. 어? 아니, 잠깐만. 문이 하나 더 생겼어. 이상해. 뒤로 가자. 지금 잠깐만요. 여기 지금 원래 문이 두 개였는데? 문이 세 개가 됐죠, 지금? 이거 이렇게 찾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왜 여기도 문이 세 개지? 진짜 코난이 뺨치고 가겠네요. <laughs> 아, 여기서도 전 존나 곱네, 진짜. 아니, 뭔데. 아니, 뭔데. 뭉치가 더 잘하겠다, 씨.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요. 여기 8번 출구로 탈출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설명을 보자면. 어? 어? 아! 와!
실패.
뭔데요, 이게? 나도 몰라요! 빵용이 변기통 역류했다고요? 이상하니까 돌아가시라고요. 뭐가 이상한데요, 대체? 님들 눈엔 이상한 게 보여요, 지금? 봐, 여기 봐봐, 그러면. 이상해, 안 이상해, 지금? 어? 어? 나간다. 어? 뭐야? 아, 저게 이상한 거라고, 슈발탱아. <laughs> 아니, 나가는 것처럼 해놨잖아. 아, 나 나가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8번 출구로 쳐 나가라고. 방금은 0번 출구잖아. 지옥으로 가는 문이었어? 야, 이 병신아? 아니, 너도 속았잖아. 어, 깬 거 아님? 이래놓고. 아니, 자기도 깬 거 아님? 방금, 어? 와, 이거 깬 거 아님? 이래놓고 갑자기 태도 싹 돌변한 다음에, 야, 이 병신 새끼야. 야, 이 뭐지, 이 새끼야. 존나, 존나 효과네, 방금. <laughs> 야, 방금 너도 깬 줄 알았잖아. 웃긴 놈이네, 이거 완전. 어? 아닌데? 문이 왜 여기 있죠? 이번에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 뭔가 이상해. 나가자. 어? 0이다. <laughs> 아니, 뭐, 밤새도 못 겜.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정상인 것 같은데요. 이상한 방임. 이상한 방이라고요. 뭐가 이상한데요? 4. 정상방이었잖아요. <laughs> 빵적이님. 당신도 모르잖아. 나한테 바보라고 하지 마, 너는. 아니, 문이 하나 없잖아. 빨리 나가야 돼, 이거. 문이 지금 두 개잖아요. 이거 이상한 방이에요. 문이 세 개여야 되는데 두 개예요. 오케이. 바로 맞췄습니다. 어? 어? 표지판이 거꾸로 돼 있다. 3. 자, 빨리 봐. 표지판. 따다닥. 와, 아저씨가 빨라. 아저씨가 뛰어와요. 도망가, 도망가. 아우, 방금 나 소름 존나 끼쳤어. 아저씨가 막 톡톡톡톡 걸어왔어요. 어? 이상한 거 없는 거 같죠, 아무래도? No no 틀림. 틀리다고? 맞는 거 같은데요? 6개. 오케이, 6으로 왔습니다. <clears throat> 틀림. CCTV 2개임. 나대지 마. CCTV 원래 2개 맞아. <laughs> 맞을래, 진짜? <clears throat> 까비. <laughs> 환풍구에서 지금 검은 물이 흘러요. 바로 도망가. 이상한 거 없는 것 같은데요? 보통 여유 있게. 어? 뭐야? 씨발, 뭐야, 저거. 도망가세요, 빨리. 아, 뭐예요? 아, 씨. 아, 소름 돋아. <laughs> 문 열린 곳으로 들어가 보세요. 아, 씨, 저길 왜 들어가요? <laughs> 미쳤나봐, 이 사람들. 어? 와우, 쉣. 이런 게 있었구나. 도망가자. 뒤로. 얘 눈깔 왜 이럼? 이상한 방이었나봐요. 7번이다. 다 왔어. 님들 다 왔어요. 좋아, 포스터 괜찮고? 괜찮네요. 다 정상인 듯? 어! 됐다! 됐다! 님들 됐어요. 됐다. 잠깐만, 여기서도 방심하면 안 돼. 이상할 수도 있어, 여기서. 뭐 이상한 거 없는데요? 탈출이야? 어? 어, 뭐야? <laughs> 아니, 깼는데? 와. <laughs> 공포게임 아니죠? 조금 중간에 으스스할 때 있는데, 그러게요. 관찰력 게임이네요. 관찰력 게임. <laughs> 재밌긴 한데? <clears throat>